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정미년에 태어나서 병오월 갑인인, 갑인일주인데 이제 시는 몰라서 못 적었는데요. 갑목일주가 5월에 태어났는데 여섯 자 중에는 금하고 수가 없습니다. 목이 두 개, 화가 세 개, 토가 하나인데 여섯 자 중에는 금수가 없는 사주인데 이 사람은 이름만 대면 다 아실 거예요. 양향자. 고등학교만 졸업해가지고 삼성전자 임원까지 갔다 해서 지상의 뉴스에 많이 나왔던 사람입니다. 유명한 사람입니다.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당원인데 지금 이제 뉴스를 보니까 내년에 선거가 4월달에 있는데 지금 동작구, 서울 동작구가 나경원이가 지역구인데 나경원이 대항마, 나경원이 잡으로 양향자를 지금 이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그럽니다. 상당히 여자로서는 이제 대표적으로 출세한 사람이다. 고졸 가지고 삼성 임원까지 간 거는 지금 근래에 드문 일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선거 때 그때 이제 아주 1호로, 여자 1호로 선택받아서 스카웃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국가개발원장까지 맡았는데 이제 지금은 아닌가 봐요. 그래가지고 뭐 강주로 가면은 무조건 당선될 텐데 그냥 나경원이 잡기 위해서 여자 대 여자를 붙인다는 생각으로 지금 그렇게 하는 면인데 상당히 야문 여자예요. 전남 화순 출신인데 삼성전자 임원까지 갔으면 그거 대학교 나와도 힘드는 건데 고졸 출신으로 됐기 때문에 더 유명해진 거예요. 그런 운세를 봤더니 금년에 이 사람이 이제 53살인데 운세가 참 좋아요. 지난 운도 참 좋았고, 지금 현재 운이 좋아서 내년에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는데 내년에 이제 좌우충 한 가지가 걸리는 점도 있는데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져요. 나경원 씨 맨날 그 별로 인기가 별로 안 좋아서. 그래서 지금 현재가 신의 대운인데 운이 많이 좋습니다. 신의 대운이 꺼리낌 없이가 좋은 운이라서 내년에 가능성이 매우 높다. 내년에 또 경이라는 것이 또 관이다. 그래서 양향자, 나경원 대항마로 나경원을 붙은다. 여자끼리 싸움을 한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제 보도가 나와서 봤더니 운이 참말로 좋게 갑니다. 초반 16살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운이 좋게 시작이 돼서 그래서 이제 줄줄이 계속 승진했는데 지금 이제 중반전 46, 이 30년도 오히려 운이 더 좋습니다. 지난 운보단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운이 60년 좋은 거예요. 그 일반적으로 운이 좋게 가려면은 이제 60년이 최고 좋은 거예요. 그 나쁜 사람은 반대로 60년이 나쁘니까 밑바닥에서 헤매다가 인생 끝난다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은 10대 중반부터 이렇게 50, 70대 중반까지 60년이 좋으니 얼마 삶이 이렇게 행복합니까? 그리고 16세부터 이성 친구 또 간, 직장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나 이성을 좋게 만난다는 얘기인데 그 운이 참말로 부럽게 좋았네요. 그러니까 안철수 씨 같은 사람도 대학교 졸업하고 20대, 30대, 40대, 30년이 그렇게 눈부시게 좋아서 수천억을 벌은 거예요. 컴퓨터 그 바이러스 가지고. 그 손학규 씨도 그 50대 전까지만 해도 운이 엄청나게 좋다가 그 뒤에 내리막이니까 되는 일이 없듯이 이 양향자 씨는 운이 60년이 좋으니 너무너무 부러운 겁니다. 나무가 더울 때 태어났는데 불이 많아요. 이게 씨가 이제 물인 것 같습니다. 그 운에서 물이 오니까 나무가 팍팍 크는 거예요. 한없이 크는 거예요. 나무가 큰 나무로 태어났는데. 예. 근데 배우자 운은 별로 안 좋은데, 근데 배우자 관계는 잘 모르니까 뭐 결혼을 했는지 아닌지 그것도 모르겠고, 어쨌든 운이 좋으니까 그것도 뭐 결혼했더라도 소리 없이 하는 건지, 배우자 운은 별로 안 좋습니다. 그 내용은 잘 모르니까 사주로 보면 별로 안 좋아요. 그런데 운이 좋게 가니까 내년에 빅카드가 되겠다. 동작구 나경원하고 양향자가 붙으면 빅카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수도권에서 지금 한국당 인기가 별로 없어서 상당히 한국당 국회의원들 힘들 걸로 봐요. 거기다가 또 지난번에 선진화법으로 나경원 씨도 거기 고소고발됐는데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희망이 있다. 운이 강력한 운을 가지고 있는 여자가 거기 온다. 상당히 흥미진진합니다. 이 여자도 고란살이 있어서 부부 문제는 문제가 있는데 탕화살이 있어서 뜨거운 걸 조심해야 되고 보통 성격이 아닙니다. 말을 잘합니다. 배짱이 있습니다. 누구한테 말을 함부로 합니다. 함부로 한 게 아니고 할 말 하는 거예요. 남들이 못하는 말 대통령 앞에 가도 할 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원까지 같이 당당하니까 너무너무 소신이 당당하고 할 말하고 말을 잘한다. 영리하다. 삐순이다. 잘 삐진다. 그러나 구설수가 따른다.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사주인데 운이 좋아서 징그럽게 운이 좋네. 운이 그 60년이 좋으면은 인간사 정말로 살맛 나지. 눌룰랄라. 반대로 나쁘다 해보세요. 밑바닥에서 헤매다가 죽는 거지. 76세부터 내리막입니다. 그때 뭐 내리막 해봤자 뭐 젊었을 때부터 뭐 행복하게 살았으니 아이고 참 부럽습니다. 그래서 양향자 씨 향후 모든 걸 뜻대로 이루기를 바라고 정치인 돼서 소신을 폈으면 합니다. 여기서 줄입니다.